대기업이 사실상 독점하고 있는 자동차 수리용 부품시장의 활성화와 소비자의 선택권을 높이기 위해 품질인증 부품 활성화를 위한 토론회가 작년 이월에 열렸는데요. 산업발전과 소비자 권익 보호를 위한 큰 틀의 공감대를 형성했고, 어떻게 활성화를 해야 할지를 논의했었죠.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활성화를 이끌 방안이 나왔습니다. 품질인증부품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는 한국자동차부품협회가 인증부품을 온라인에서 유통할 수 있는 방안을 내놓은 것인데요. 품질인증부품이란 예전 대체부품이라고도 불렸던 대기업 오이엠 순정부품을 대체할 수 있는 동등한 품질의 제품을 업계가 저렴한 가격에 내놓고 국가가 지정한 검증기관이 인증을 한 제품을 말합니다. 이런 제반 인증관리 업무를 위탁받은 한국자동차부품협회는 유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온라인 스마트유통 마켓 솔루션 컨소시엄을 구성했는데요. 그 유통 채널을 오픈하는 행사를 이날 개최했습니다. 행사장에는 인증부품을 개발하고 있는 부품업계와 스마트 유통 컨소시엄에 참여하는 기업 및 단체들이 참여했는데요. 협회 오병성 회장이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제가 아, 부품 산업을 대표하기 때문에 불철주야로 일을 하고 있다고 기도 부탁드린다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그 많은 내빈들이 와주신데 아, 다시 한번 저희 업계를 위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우리 회원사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오 회장은 이번 스마트유통 마켓 솔루션의 런칭으로 국토부가 인증한 안전하고 저렴한 품질 인증 부품을 소비자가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지원함은 물론 중소부품 제조, 유통사의 새로운 판로를 창출함으로써 품질 인증 부품 활성화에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날 행사장에는 여야 정치인과 국토부 등 정부 관계자들이 영상으로 또는 직접 참여해 축하를 전했는데요. 모두들 대내외적으로 어려움에 직면한 업계에 품질 인증 부품 확산을 통해 자동차 부품 산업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도록 응원한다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스마트유통 마켓 솔루션 컨소시엄에는 영세기업 위주인 부품업계와 함께 금융, 물류, 유통, 아이티 플랫폼 전문기업들이 참여해 업계를 돕게 되는데요. 금융업계에서는 기업은행 신용카드 부문과 롯데카드가, 유통업계에서는 지마켓, 지에스엠비즈, 비투피 오토파트가, 물류는 태연물류가 참여합니다. 새롭게 구축되는 스마트 유통을 통해 그동안 다소 주먹구구식으로 유통되던 판매망이 대기업을 포함한 보다 전문적인 유통 채널을 통해 보다 안정적으로 구축되고, 영세한 업체들도 보다 정확한 시스템을 통해 필요한 부품을 적기에 정량을 생산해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보다 많은 기업들이 참여해 질 좋은 부품을 원활히 공급하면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도 더욱 선진화될 수 있습니다. 차량 제조는 세계 오 위권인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이 부품 산업은 주먹구구식으로 운영되어 오던 후진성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로써 소비자는 좋은 부품을 보다 저렴하게 구할 수 있고, 부품업계는 보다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국내 부품 시장의 선진화, 스마트 유통이 이룰 수 있을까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CARTVNEWS 민준식입니다.